대표님, 이건 또 얼마예요?
이거 10만원. 안녕하세요, 피진표입니다. 비싼 화장품 얼마나 다를까? 많은 분들이 봤던 이 컨텐츠, 오늘은 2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에스티로더, 스킨수티컬즈, 시슬리입니다. 지난번에는 브랜드별로 돈값을 정말 하는지에 집중했다면 오늘은 카테고리별 효과에 대해서 집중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고가라인 화장품의 목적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바로 안티에이징입니다. 나이가 듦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눈가 주름들, 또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명품 화장품들도 좋은 기술을 활용해서 아이크림과 영양 세럼 라인에 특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아이크림을 먼저 비교하겠습니다. 스킨스티컬즈의 아이크림입니다. 스킨스티컬즈는 피부가 정점에 있는 브랜드고 항산화 노화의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특히 C 페롤릭 세럼은 이 항산화 효과를 얼굴 전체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에이지 아이크림 같은 경우는 눈가를 좀 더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크림밤 제형인데요. 보시면 약간 버터크림 같은 텍스처를 좀 주고 있습니다. 눈가에 수분을 공급하는 건 기본이고, 여러분 이 광채가 도는 거 보이시나요? 스킨수티컬즈 아이크림은 기본적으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고요. 특히 건성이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랑 석류 추출물이 있어서 항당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머리에 껌이 붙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끈적끈적하게 붙는데 우리 몸속에 당과 단백질이 이렇게 껌처럼 붙으면 이 염증을 좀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이 끈적끈적하는 현상 자체를 막는 효과가 항당화 효과입니다. 그럴 때 약간 고기능성 제품으로 눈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에스티로더입니다. 에스티로더는 안티에이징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글로벌 브랜드고 뉴욕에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은 즉각적인 효과를 주기보다는 밤 동안 자는 동안에 회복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4D 눈가 리프팅 효과가 있어서 사용을 해보시면은 눈가 주변에 탄력과 영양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헥사 펩타이드 8이라는 기술이 좀 들어가 있어서 미세 주름에도 잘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 두 가지 종류의 히알루론산으로 피부 보호와 눈가 케어를 충실하게 할 수 있고요. 밤사이에 피부가 회복할 수 있는 트라이드 펩타이드 특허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스킨수티컬즈는 강한 고기능성으로 광채 효과를 줄 수 있다면 에스티로더 제품은 리프팅 효과에 집중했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하이엔드 브랜드에 빠질 수 없는 세럼입니다. 스킨수티컬즈의 피티옥스 세럼입니다. 스킨수티컬즈는 C 페롤릭 세럼이 좀 전체적인 항산화 케어를 한다면 이 피티옥스 세럼은 조금 집중적으로 주름 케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눈가라든지 팔자주름, 이런 미세한 입가 주변의 주름까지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피티옥스 세럼은 나이아신아마이드와 다이펩타이드라는 성분이 좀 들어가 있고요. 살짝 발랐을 때 좀 광이 도는 효과를 좀 주고 있고, 피부에 노화를 막 시작하고 또 이제 노화가 신경 쓰인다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노화를 사전 방지하는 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별칭이 따로 있을 정도로 유명한 에스티로더의 갈색병입니다. 라프레리에 캐비어 사이언스가 있다면 에스티로더는 나이트 사이언스가 있습니다. 이 세럼은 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데요. 수면 부족으로 지친 피부를 회복시키는데 정말 1등 공신의 제품이고요. 요즘 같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제품 아닐까요? 에스티로더의 갈색병은 역시 갈색의 제형을 가지고 있고요. 발라보면은 꾸덕한 제형이고 무려 7가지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주름 케어, 모공 케어, 또 피부톤 케어, 항산화 효과까지 뭐 7가지를 다 말하기도 너무 많은데 이 만능 세럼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이고, 연령이라든지 또 피부 타입이라든지 이런 거 상관없이 모든 분들에게 다 잘 맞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피부의 리듬이라든지 피부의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두 제품의 경쟁 제품이라보다는 저 같으면 낮과 밤을 각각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킨수티컬즈는 강한 기능성 제품이고 에스티로더 세럼은 피부 체력을 높여주는 그런 제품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시슬리 로션입니다. 이 시슬리라는 브랜드는 이제 프랑스 브랜드로 정말 식물성 원료로 했지만 좀 고기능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순수한 제품인데, 제가 이 제품을 왜 소개해드리냐면 말씀드렸던 스킨수티컬즈라든지 에스티로더 사용하기 전에 좀 베이스로 사용하시면 좋은 로션이기 때문에 이 시슬리 로션도 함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슬리 로션은 우리 피부가 원래 pH 5일 때 가장 피부 본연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 식물성 원료로 그 pH 5에 가장 가깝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하이엔드 제품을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요. 시슬리는 피부 본연, 스킨수티컬즈는 강력한 기능성, 에스티로더는 나이트 사이언스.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피부에 잘 맞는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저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죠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